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면서 많은 집회와 기도회들이 중단 혹은 연기됐습니다. 국가조찬기도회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반세기가 넘는 기도의 장을 온라인으로 옮겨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국가조찬기도회 두상달 회장과 함께 온라인으로 진행할 52회 국가조찬기도회에 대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이제 모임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연기되거나 중단되거나 뭐 취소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 국가조찬기도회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코로나 때문에 온 세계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네.
모든 것을 비정상으로 만든 이것 때문에 오늘 그까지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예.
원래는 코엑스에서 한 3,000명 단위로 이렇게 모일 예정으로 모든 걸 준비하고 있었는데 1단계 조치가 되면서 그게 불가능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걸 또 한 500명으로 줄여서 준비를 또 해왔는데
예.
음.
또 그것마저도 안 된
아하.
네.
2.5단계가 됐잖아요.
예.
그래서 부득불 온라인으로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네.
이게 한 50년이 넘도록 우리가 기도의 맥을 이어왔는데 지금 국가적으로도 조금 어려운 때거든요.
예.
정말 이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눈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음.
음.
이 나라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하는 그런 축복의 작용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번 국가조찬기도회 언제 어떤 주제로 진행하나요?
이번 주제는 회개와 일치
음.
아.
그리고
회복.
회복.
예.
네, 우리가 주제를 매년 정할 때마다 많이 번민을 해요.
음.
음.
그러면 국가적으로 가장 중요한 아젠다가 무엇인가, 문제가 뭔가.
음.
어떻게 보면 그 시대를 담아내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국가적으로 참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국론들도 많이 분열되고.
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코로나도 있지만은 누구 책임도 아니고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음.
먼저 한국교회가 시대적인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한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 되지 못하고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 못한 것을 통회하면서 울면서 기도하자.
음.
그래서 회개가 먼저 앞섰습니다.
네.
여기에는 한국 교회뿐이 아니라 한국인 모두가 다 같이 이렇게 회개한 장이 되면 좋겠죠.
음.
그리고 나서 지금 국론이 너무나 분열돼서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면은 무슨 외침으로 지금은 망하는 것이 아니고 부정부패나 불의 또 내 국내적인 그 국론이 분열되면서 망하는 경우를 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세대 간, 지역 간, 또 이념의 틀에 박혀서 또 노사 이런 갈등들이 너무나 심한데 이번 기회에 나라를 사랑하는 절대적인 문제에서 총론에서 다를 수 없잖아요. 총론이 같으면은 각론에서 조금 달라도 문제될 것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국민 화합과 일치를 위해서 또 기도하자.
네.
그래서 그 일치가 들어갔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을 시켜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해서 이렇게 규정했고요. 또 주제 성구로는 예레미야 7장 그 14절,
예.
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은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예.
이것이 주제가 됩니다. 그에 따라서 기도하는 그런 순서가 될 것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앞서서도 살짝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번 국가조찬 기도회는 이제 온라인으로 드리게 돼서 이번 국가조찬 기도회는 어떻게 변할까 이런 것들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최초로 해보는 온라인 기도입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그 예배라기보다는 그 기도의 쪽에 중점을 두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도의 순서가 많게 되겠고, 모든 준비 과정은 국회 김진표 의원께서 대회장으로 이렇게 수고를 해주고 계시고,
네. 예, 예.
네.
메시지는 반야월교회 이승희 목사님 대구에 그분께서 10분 메시지 짧게 이렇게 해주시고,
예. 예.
네.
축도를 부산에 계시는 한교총 회장이신 김태영 목사님께서 축도를 해주시고, 기도를 네 분이 각 주제별로 주 기도가 있게 되고, 또 9분의 짤막한 또 한국교회 대표자의 기도가 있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기도를 종합해 가지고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께서 종합 기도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것입니다.
네. 예. 예. 네.
네.
또 대통령께서도 몸소 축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해주시게 될 것이고, 또 이 모든 그 순서들이 정말 은혜롭게 되기를 바라고, 이 기회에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는다고 했는데,
예.
네.
전 성도들이 모여서 그 골방에서, 지역에서, 교회에서, 농촌에서, 어촌에서 정말 울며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고쳐줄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예.
네.
예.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네. 회개와 일치 그리고 회복이라는 주제로 있을 이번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어떤 기도 제목들이 공유가 될까요?
그래도 뭐 아무래도 요새 코로나가 가장 이슈 아닌가요?
예.
네.
모든 것들이 지금 이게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세상을 만들게 됐고, 뭐 지금 그 환자들은 물론이지거니와 그 의료진들의 수고를 하면서는 우리가 정말 눈물겹도록 감사하거든요.
네.
예.
또 그뿐이 아니고 지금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의 어려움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엊그저께도 누구 만났는데 소상공인이 그 부도가 그냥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갖고 피가 마르는 것 같다고 하면서 호소하는 것을 들었는데
네. 음.
네.
정말 이 경제도 이렇게 어렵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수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가 하루속히 이 땅에서 소멸되고 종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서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겠어요?
네.
네.
특별히 교회마저 문 닫고 있는 이 참담한 현실을 우리가 맞고 있는데 하루속히 이것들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의 못다한 책임을 이렇게 놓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국론이 좀 통일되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너무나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음.
국민들은 착한 것 같은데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가들도 조금 존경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풍토가 되면 좋겠고, 사회의 모든 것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그 사회로 이렇게 바뀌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또 국가적으로 또 안보 문제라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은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복음의 동토 같은 북한 땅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서 개방화의 물결이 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네. 음.
예.
수많은 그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기도 제목들을 우리 홈페이지 나중에 쭉 아마 열거해 둘 거예요. 그걸 따라서 이번 기도회뿐만 아니라 이어서 온 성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 때문에 국가조찬기도회가 온라인으로 열리게 되면서 사실 코로나는 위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또 이 위기 속에서도 온라인으로 이제 기도회를 할 수 있다. 또 어찌 보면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코로나 때문에 생기는 이 국가조찬기도회 온라인 개최. 나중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바뀌어야 될지, 어떤 의미를 좀 가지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우리 세대만 하더라도 이 디지털 시대가 아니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한된 숫자, 제한된 공간에서만 이렇게 3,000명, 5,000명 모여서 하는 것 봐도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하나의 좋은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예.
음.
생각합니다.
예.
예, 아마추어는 위기가 오면은 기회를 기다려요.
음.
근데 프로는 위기를 찬스로, 기회로 만듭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소수의 인원이 아니고 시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그 하나의 장소나 일정한 참석한 사람들 위주가 아니고, 한국 국내의 모든 지도자들, 교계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참여할 수도 있고, 디아스포라 800만 해외 동포까지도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음.
예.
정말 최신 어떤 디지털 이 방송 기기를 이용해 가지고 기도가 전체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축복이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네.
예.
그래서 오히려 기도의 불씨를 당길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정말 삶의 현장, 기도의 현장마다 미스바의 광장 같은 통곡의 현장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긍휼을 베풀어 주시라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네.
네.
프로시네요.
네.
예.
<laughs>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최대 규모의 기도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방법도 알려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CTS를 비롯해서 기독교 방송들이 다 같이 중계를 하게 될 것이고요.
예.
또 유튜브도 하게 될 테니까 방송을 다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서 그 시간대에는 꼭 모든 걸 제쳐주시고 내 생에 없는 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방송을 다 시청해 주시고 또 유튜브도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이 기도회 이번뿐이 아니고 끝난 이후에도 다시 유튜브를 같이 동참하면서 기도의 맥을 이어갈 수 있다면은 더 훨씬 좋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이 온라인 국가조찬기도회에 거는 기대도 듣고 싶습니다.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 바벨론 강가에서 시온성을 그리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것을 그 노래 들으면 감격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어려움이 많이 였습니다. 참 검은 구름이 끼어 있고 참 어두운 면이 있지만은 세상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소망이 있습니다.
네.
기독교는 과거의 종교가 아니고 미래의 종교입니다. 그리고 희망의 종교이고 축복의 종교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가 이번에 기도함으로써 이 실망에 빠져있는 이 대한민국 전체에 희망의 메시지가 되고 촛불을 들 수 있고 또 축복의 그러한 촛불을 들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기도가 될 것이라 분명히 믿습니다.
네.
예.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해주실 것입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참 위대한 일을 많이 했어요. 문명 퇴치라든지 의료 발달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엄청난 사회봉사를 해왔거든요. 그러나 지금보다 더 훌륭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회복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기본으로 돌아가서 정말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주셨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기도함으로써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서 성민 코리아 거룩한 민족이 되어서 마지막 때 세계 선교의 주역을 감당하는 축복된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국가조찬기도회 두상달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회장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